내 거친 생각과 넘어질 뻔했다.
저희는 라면을 다 먹었습니다. 쓰레기는 잠시 아래 내려놨고요. 경태이가 얼이 빠졌어요. 라면 먹고 나니 배불러서 그런가, 잠을 못 자서 그런가. 자, 그러면 저희는 이제 디저트 먹을 거예요. 그 전에 저희의 장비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이 아이스박스입니다. 엄청 크죠? 손바닥이 이만한데 집에 이따만한 게 있더라고요. 얼음팩도 한 8개 넣어서 가져왔는데 이게 다음날 아침까지 냉장 효과가 유지되더라고요. 짜라란. 얼음 다 녹았어? 다 녹았네. 그래도 아직 좀 시원함이 남아있어. 바나나도 가져왔고, 사실 먹을 거 없으면 이것만 먹으려 했는데 이 과자 하나 먹어야겠습니다. 시원하게.
맛있습니다.
콜라도 먹을까?
저건 뭐야?
빈츠 먹을래?
이건 뭐야?
이거? 너가 산 거. 빈츠가 시원해.
오, 차갑다.
먹어야지. 여러분들도 여행하실 때 아이스박스는 차량이 있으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. 혹시 일어나지 않았어? 아니, 라면 하나 끓여 먹었는데 2시간 지났어? 이게 캠핑의 끝인가? 경택이는 쓰러졌습니다.
아, 피곤해. 아,
이경택 씨, 텐트에서 자고 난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아, 텐트 괜찮았는데 또 밖이 너무 시끄러웠어. 이거 빼고 너무 좋습니다.
같은 말을 하는군요. 잠들지 않는 악마들이 있었습니다.
아.
Knock knock knocking on heaven's door. 저희는 지금 양치하고 와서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어제는 운동화 신고 있어서 발 젖을까봐 못 갔는데 오늘은 이렇게 슬리퍼를 신었기 때문에 바다에 갈 수 있는 거죠. 경태이도 슬리퍼 신었고요. 이럴 때 Knocking on Heaven's Door 음악이 깔리면 되게 좋은데.
경태야, 저 바위 위로 가는 게 어때? 안 젖게. 그리고 좀 같이 좀 가. 아이고. 오늘 날씨가 그렇게 햇살이 크지가 않아갖고 좋은 것 같아요. 발 그냥 담글 거야?
씻을 수 있잖아.
그렇지. 지금 여기에 바닷물에 발을 담가봤습니다. 아, 그래도 바닷물에 발은 담그고 가네요, 이번에. 호호. 같이 가. 경택이 혼자 저 멀리 가고 있어요. 사람이냐, 씨. 아니, 같이 좀 가자고. <laughs> 거머리가 왜 여기서 논밭에 있는 건데. 바다에 거머리가 왜 있어? 아, 무릎이 잠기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차피 호스가 있어서 저기 씻을 수가 있거든요. 화장실 앞에 큰 호스 수압 센 거 봤지? 오씨, 여기 넘어지면은 큰일 난다. 앵글에 좀 나오게 해봐, 씨. 같이 좀 가, 씨. 너가 들어. 아, 수평 좀 제발 맞춰주고. 물 좀. 여기 서해가 진짜 신기한 게 역시 조석간만의 차가 상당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갈 수 있는 데를 어제는 진짜 저희 텐트 앞까지 물이 들어왔거든요. 밀물이 들어왔는데 지금 썰물이 때라서 한참 걸어도 이게 끝이 안 보이네요. 샤베트 같아, 모래가. 여기, 야, 이거 봐봐. 구멍이 있어. 여기에 소금 뿌리면 맛조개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지?
물은 문제 없나 보네. 와, 이거 호미만 있으면 조개 캘 수 있겠는데? 호미 하나 구해볼까? 약간 영화 같지 않아요? 배경이? 조석간만의 차를 배경으로. 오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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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망둥어인가? 여기 뭐가 튀었어. 여기 흔들린다. 돌 흔들린다.
잡아봐.
어떻게 잡아? 너가 잡아봐.
손으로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가자, 그냥. 무서워. 바다는 역시 신비롭습니다, 여러분. 갈매기가
벌써 이만큼이 나왔어.
장난 아니다. 이나 많이 걸어오다니.
이거 뭐지? 이거 뭘까요? 아, 뭐야? 무서워. 뭐지?
오, 발 담그고 있었네. 셀카야?
아니?
저희는 지금 이렇게 저기 먼 텐트를 떠나서 썰물 때 이렇게 우리가 만조 때 들어올 수 없는 바다에 들어와 있어요. 되게 멀리 왔는데 발밖에 안 잠기는 게 너무 신기하죠. 근데 저희는 여기서 다른 분들은 저렇게 해수욕도 하시는데 한번 비춰드려봐. 다른 분들은 저렇게 해수욕도 하시는데 저희는 저렇게까지 옷을 버리지 말고 이 바다에 어울리는 최고의 음악 Knocking on Heaven's Door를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. 지금 비가 와서 빗방울이 거세져서 이렇게 의자들도 접어서 안쪽에 놓고 그늘막 안에 넣었어요. 아이스박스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서. 이렇게 텐트 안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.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빈대떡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약간 저 끝까지 갔다 왔죠. 지금 해가 이렇게 흐린 날씨라서 차라리 다행이에요.
내일 해가 뜨네.
덥지는 않거든요.
이게 언제까지 내리려나?
좀 이따 한 3시엔 그친데 좀 기다렸다가 비가 그치면 철수 준비해서 이제 가보겠습니다. 일어나봐. 인사는 일어나서 해야지. 그러면 저희 이번에 1박 2일 캠핑 선녀바위 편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만!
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.
아, 그래? 우와, 씨. 야, 어떻게 저렇게 힘없이 뒤집어지냐? 아하.